자, 오늘은 Reading Tutor Section 육, 네, 일 번 지문 십칠 년마다 나타나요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 페이지죠? 네, 오늘은 네, cicada라고 해서 매미가 되겠죠. 네, 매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Every seventeen years in the eastern United States, an amazing natural phenomenon occurs. 자, 십칠 년마다 네, 동부에 있는 미국에서는 네, 아주 놀라운 자연적인 phenomenon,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죠? 네, 현상입니다. 자연 현상이 occur, 네, 발생하다가 되겠네요. 네, 아주 놀라운 자연 현상이 발생됩니다. 자, 그것을 봤더니 the area is invaded by millions of insects knowing known as seventeen year cicada 어, cicadas. 그죠? invade 하면은 네, 침략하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침략됩니다. 누구에 의해서? Billions of insects. 네, billion 하면은 네, 십억이죠. 수십억 어, 마리의 그런 곤충들에 의해서 침략을 받게 되는데, 네, 그것은 네, 뭐라고 알려진, 그죠? 십칠 년 살이, 십칠 년짜리 네, 매미라고 알려진, 그치, 그러한 어, 매미에 의해서 침략을 받게 된다라는 얘기였죠. 네, 뭐뭐로 알려진의 의미가 쓰여야 되니까 네, A의 known 수동이 쓰여야 됩니다. 네, 여기서는 네, which 복수니까 네, are가 생략이 되어 있겠네요. be known as에서 뭐뭐로 알려지다라는 의미로 쓰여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A similar occurrence can be witnessed in the southern parts of the country where uh, thirteen years uh, cicadas and seven year cicadas are found. 네, 비슷한 occurrence 하면은 네, 일이 발생하는 것이죠. 이것이 witness, 네, 목격하다라는 의미가 되겠네요. 네, 여기서는 수동으로 목격됩니다. 자, 남부 지역에 있는, 네, 미국의 남부 지역에 있는 것이 비슷한 현상이 목격이 됐는데, 바로 이 지역은 어떤 지역이냐 하면은 네, 십삼 년짜리 매미도 살고, 네, 칠 년짜리 매미도 발견이 되는 바로 그러한 지역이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incredibly, 네, 믿을 수 없을 정도로가 되겠죠. 믿을 수 없을 네, 정도로. These cicada species all fit into the pattern of prime numbers. 자, 이러한 어, 이 매미들의 종류는 모두 네, fit into 하면은 뭐뭐에 적합하다.
적합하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The pattern of prime numbers 하면은 네, prime number 소수죠. 네, 일과 자기 자신으로만 나누어지는 그 소수입니다. 네, 영 점 몇몇 이게 아니고 소수 여러분 알고 있죠? 네, 이, 이 소수의 패턴을 가지고 있다. 저, 여기에 딱 들어맞는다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So why do cicadas appear at prime numbered intervals? 자, 이것은 왜 이러한 네, cicadas는 네, 매미들은 나타날까? 이러한 소수로 어, 구성된 인터벌 하면은 네, 간격이 되겠죠. 네, 소수로 구성된 간격. 네, 칠, 그 다음에 십삼 다 뭡니까? 일 아니면은 칠, 네, 일 아니면 십삼. 네, 이런 걸로 소수라 그러죠. 네, 이런 소수 간격으로 왜 나타날까라는 얘기가 되겠죠. This is actually the cicada's way of preserving its own species. 자, 이것은 사실 네, 이 매미의 방식입니다. 무엇은 어떤 방식입니까? Preserve 하면은 보존하다라는 뜻이겠죠. 네, 그것의 고유한 종을 보존하는 방식입니다. 자, first with the circulation that natural predators cannot eat billions of cicadas at once, cicadas appear all at the same time. 자, 먼저 이러한 순환이 되겠죠. 어떠한 순환입니까? With that natural predators, 자연적인 포식자가 되겠죠. 이것들이 네, 수백만 마리, 아, 수십억 마리의 매미를 한 번에, 한꺼번에 잡아먹을 수가 없다라는 것 때문이겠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네, 이, 어, 매미들은 네, 항상 거의 같은 시기에 어, 모두 같은 시기에 나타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어, 수, 어, 수십억 마리의 매미가 한꺼번에 없어지지 않는 이상 네, 같은 시간에 나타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아, circulation이 아니고 calculation이네요. 네, 계산이겠죠. 네, 잘못됐습니다. 네. Also, by basing their own life cycle on the prime numbers, they ensure that their life cycles are different from those of their natural predators. 자, 뭐 함으로써입니까? 그들의 삶의 순환이겠죠? 그들을 어, 소수에 맞춤으로써가 되겠죠. 그들은 ensure, 네, 확실히, 어, 확실히 하다라는 의미가 되겠네요. 그죠? 그들의 어, 그들은 확실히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life cycle, 생활 주기죠. 네, 생활 주기를 생활 주기가 다르도록 만들 수, 만들 수 있다라는 얘기네요. Those of their natural predators. 네, 그들의 자연적인 포식자들로부터 다른 그런 생활 주기를 네, 확고히 네, 확실하게 만들어 줄 수가 있다. 즉 생존력을 더 높일 수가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This allows cicadas to avoid to encounter encountering predators for a long periods of time. 자, 이것은 가능하게 해줍니다. 매미가 무엇을 하는 거? 네, 피하다가 되겠죠. Avoid. 네, 이 피하다, avoid는 반드시 뒤에 목적어를 네, 어, ing 형태로 갖는 그러한 동사가 되겠습니다. 대표적인 동사죠. 피하다. 네, to encounter는 되지 않습니다. 네, encountering이 B의 정답이 되겠네요. 무엇을 피합니까? 네, 포식자죠. 오랜 기간 동안의 시간, 오랜 기간 동안 네, 포식자를 피하는 그러한 방식이 되었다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For instance, 자, 예를 들면, 자, 만약 그 매미의 주기가 is seventeen years, 네, 십칠 년이라고 하면, 네, that of a natural predator is three years. They can only meet once every uh, forty-one years 가 되겠죠. 그죠? 그, 어, 여기서 that이 가리키는 바가 뭘까요? 그 자연적 어, 포식자의 그것이 삼 년이라면의 얘기가 되겠네요. 그래서 that에 해당하는 말은 네, 여기 있는 사이클입니다. Life cycle이 되겠죠. 네, 생활 주기. 네. 어, 매미가 십칠 년이고 네, 포식자의 네, 포식자의 그런 어, 생활 주기가 삼 년이라고 하면 네, 최소 공배수가 네, 오십일이 나오겠죠. 네, 그래서 만날 수 있는 게 네, 고작 오십일 년마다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The sounds of billions of cicadas singing at once reminds of some people from of a horror movie. 네, 수백, 수십억 마리의 네, 그런 매미들이 네, 노래하는, 일제히 노래하는 그 소리는 remind, 네, 무엇 무엇을 네, 상기시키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네, 상기시키다. 사람들로 하여금 네, 이것을 상기시킵니다. Horror movie, 공포 영화가 되겠죠. 네, remind 다음에 A, 그 다음 of B의 형태로 써서 네, A에게 B를 네, 상기시키다 라는 그런 숙어로 쓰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C에는 네, of가 되겠죠. 네, 사람들에게 공포 영화를 떠올리게 만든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나 이 북부 미국, 네, 북미 지역에 있는 어떤 어, 지역에서는 people are comforted by the fact that they won't have to hear them again for another seventeen years. 자, 사람들은 네, 안도하게 됩니다. 어떠한 사실입니까? They won't have to hear. 그들은 들을 필요가 없다라는 사실에 안도하게 되죠. 무엇을? Them. 그래서 말하는 them은 네, 그 매미가 우는 소리가 되겠죠. 네. For another seventeen years. 십칠 년 동안은 그 매미가 우는 소리를 다시 들을 필요가 없다라는 사실에 굉장히 안도하게 되더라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A, B, C의 각 네모 안에서 알맞은 어법상 표현. 네, 적절한 거 A에는 네, knowing이 되겠죠. 아이고, 아니죠. known이죠. 그 다음에 B에는 네, encountering. 그 다음에 C에는 of. 정답 네, 오 번 되겠습니다. 자, 윗글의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이 되겠죠. 네, 빈칸 어, 내용. 네, 그것은 어, 그것은 네, 사실 이 매미의 방식이다라는 얘기죠. 네, 그래서 종을 보존하고자 하는 방식이다 라고 하는 네, 삼 번이 적절하겠습니다. 그죠? 다음 윗글의 내용을 다음과 같이 요약할 때 빈칸에 알맞은 말을 본문에서 찾아 쓰시오. 자, 미국의 어떤 지역에서는 네, 매미는 have 어, 네, 소수로 된이 되겠네요. Prime 네, numbered 네, 소수로 된 그런 세, 어, 생활 주기를 가지고 있는데 in order to 하면은 뭐뭐 하기 위해가 되겠죠. Protect themselves from their 네, natural predators가 되겠네요. 그쵸? Predators. 그쵸? 그죠? 어, 그들의 자연적인 포식자로부터 그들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네, 소수로 구성된 그런 생활 주기를 가지고 있다라고 내용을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 여기까지입니다.